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검사장급 인사의 충격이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 법무부가 이 부부장급 이상 검사들에게 충격 지시를 전달했습니다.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희망 근무지를 써내라는 겁니다. 이십칠일쯤 차장검사, 부장검사급의 후속 인사가 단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 등 야권은 이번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의 임명 등과 관련해서 극하게 반발해왔습니다. 무엇보다도 김건희 여사 수사 라인을 아주 없앤 게 아니냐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창수 중앙지검장에 이어서 일 차장 검사부터 새로 인사가 단행되는데 전광석화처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검찰청법에 따르면 검사 인사 권한은 법무부 장관이 가지고 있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오늘 기자들의 질문을 받고 아주 당당하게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마치 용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 인사를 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일부는 틀리고 일부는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모든 결정의 최종 책임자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렇지만 이걸 추천하는 실무 책임자는 법무부 장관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은 자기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를 잘 모릅니다. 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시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취임하자마자 헌정사상 최대 규모의 학살 인사를 했다는 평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동훈도 뭐 저 유배되고 누구는 어디로 좌천되고 정말 대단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를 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한 게 아니냐는 비판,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비하면 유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이 용산에 이 김주현 신임 민정수석이 와서 한 거 아니냐? 온 지 얼마 됐습니까? 자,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상당히 합리적이면서도 야권을 박살내는 발언을 했습니다. 여기에 차장검사, 부장검사 후속 인사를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문재인 전 대통령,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그동안 굼뜨는 아주 지지부진하게 눈치만 보고 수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책임론이 나오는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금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원석 검찰총장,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런 검찰 인사, 정치검찰이다 계속 뭐 비판해왔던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오늘 국회의장 민주당 이 후보 경선에서 탈락했습니다. 이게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자, 아무튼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서 민주당 틈만 나면 검찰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번 검사장급 인사에 대해서 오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아주 제대로 반격을 했습니다. 자, 박성재 법무부 장관 검찰 인사에 대한 대통령실 개입설에 대해서 그건 장관을 무시하는 것 같아. 장관이 인사 제청권자로서 충분히 인사를 만들어 하는 거지 대통령실 누가 다 했냐라고 반문했습니다. 실제로 박성재 장관이 사실은 일월 이일 날 검사장급 인사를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장관이 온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파악을 했다는 겁니다. 자, 박 장관은 이원석 검찰총장의 인사 연기 요청이 있었는데 협의가 제대로 된 것인지를 묻자 검찰총장과 다 협의했다. 시기를 언제 해달라는 부분이 있었다고 하면 그 내용대로 다 받아들여야만 인사를 할 수 있는 거냐고 말했습니다. 협의를 했고 법에 따라서 나는 인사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번 인사에 김건희 여사 수사를 고려했다는 해석이 있다는 질문에 이 인사를 함으로써 그 수사가 끝난 것이 아니지 않느냐. 수사는 수사대로 진행하는 것이다. 자, 지난 이일, 지난 이월 취임한 직후 초반에 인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장기간 변호사로서 활동하다 왔기에 취임 초에 인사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제 인사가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자기는 파악도 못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취임 후 수개월간 지켜보고 인사 요인이 있는지 인사하면 될 것인지 등을 나름 고민하고 열심히 자료도 찾아보고 난 다음에 인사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번 인사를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공석이 된 중앙지검 일 차장부터 사 차장까지는 중앙지검의 지휘를 위해 후속 인사는 최대한 빨리 하겠다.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안 됐다는 의견이 나온 것도 이번 인사의 고려 요소였는지를 묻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된다. 저는 지금 잘 모르겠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은 사실 수사 하나하나에 관여하는 건 아닙니다. 인사와 예산을 책임지는 겁니다. 자, 지금 김주현 민정수석이 온 뒤 민주당은 계속 그쪽만 바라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박성재 장관이 의외로 장악력이 센 것 같습니다. 자, 검찰 인사를 담당하는 법무부 검찰국이 부부장급 이상 일선 검사들에게 내일까지 근무희망지를 제출하라고 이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조선일보가 방금 전 단독 보도했습니다. 차장검사, 부장검사 인사가 임박한 것이 아니냐. 이번에도 피바람이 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인사 대상자들이 오는 이십칠 일자로 새 부임지에 발령받는 안이 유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문재인 전 대통령 일당에 대한 수사, 이런 것들이 과연 제대로 되어 있었는지, 눈치만 보는 검찰 정치꾼은 혹시 없었는지 이번 인사를 통해 확실히 하겠다는 뜻으로 분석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